안녕하십니까, 삼대장입니다.
아, 여기 오랜만이네요.
국밥집이에요, 국밥집. 제가 이제 국밥 최대 몇 개, 몇 뚝 이거를 찍은 데인데 또 국밥 먹으러 왔네요.
네. 그렇죠. 요번에 그 석윤이가 먹방을 복귀하지 않았습니까? 그러면서 국밥을 먹으러 왔어요. 그래서 국밥 한 그릇에 밥을 6공기를 먹으면서 한 말이 있습니다. 가능 불가능?
국밥 하나에 공깃밥 6개 가능 불가능?
아하, 국밥 하나에 밥 6개라. 저 같은 경우는 국밥 한 개 밥 6개가 아니고 국밥을 6그릇 먹은 사람으로서 굉장히 재밌습니다.
국물까지? <laughs> 오케이, 뭐 재영이는 뭐 성공에 자명하고 한번 저랑 도윤이랑 한번 찢어보는 방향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죠.
<laughs> 오케이, 바로 들어가 봅시다.
오케이.
오케이, 국밥이 나왔습니다.
어이.
야, 형님이 드셨던 걸로 특도 아닌 일반
순대국밥이에요?
순대국밥.
공깃밥 이 정도 들어있습니다.
네.
이거 먹기 전에 반찬이랑 한 공기 먼저 드시던데?
아, 그런
아, 그래요?
네.
식으로? 이게 뭐 지피티 형이 좀 어려웠던 시절을 회상하면서 약간 국밥 하나 시켜서 밥을 좀 많이 먹는 느낌으로 하신 것 같아요.
맞아.
아, 저희도 요새 어렵잖아요.
맞아.
네, 저희도
저희한테 딱 알맞는 콘텐츠네요. 야, 근데 여기 고기가 실해가지고 이거 밥 뚝딱이겠는데?
그니까.
그리고 엄청 많이 푸시더라고, 처음에.
이게 밥을 말아 먹으면 안 돼.
자, 시작인가요?
국물로.
진짜 맛있다. 제대로 익었어.
김치 거덜나겠는데? 간이 좀 돼 있네. 두세 공기 뚝딱 아님 근데?
뚝딱이지.
그 공깃밥 2개 먹으면 배부른데?
밥에? 아, 근데 키트가 <laughs> 되게 잘 먹네?
네.
새삼 다시 느껴지네.
아, 그럼.
잘 드시죠.
우리 같이 <clears throat> 칼로리 할 때도 형님 엄청 잘 드셨어.
그러니까
거의 이전급이었어.
이전급이었다는데요?
저랑 동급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?
근데 5만 칼로리 할 때 다음날 나보다 조금 더 힘들어하긴 하더라고. 조금 더.
아, 그 추억이 생각나네. 5만 할 때.
오케이.
오우, 야.
오, 야, 뭐야.
뭐냐, 김도윤?
PT 형처럼 먹어봤어.
아.
나 우리 좀 이거 좀 많이 먹을 건데, 이거 국밥은 하나씩 들고.
좀 눈치 보이긴 하네. 재영이가 다 먹고 비싼 거 하나 시킨대요.
그러니까.
오, 그 정도는 여유 있다?
참, 보쌈 같은 거 비싼 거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.
몇 공기부터 좀 배부를라나?
그래도 세 공기 먹으면 좀 포만감 들지 않을까요?
한 세 공기?
고기에 새우젓 올려서.
오.
역시 여유가 있으시네.
이게 두 공기 먹었는데? 김도윤 오늘 좀 빡세게 하네?
오.
지피티 형 꺾고 싶어?
뭐 있네, 김도윤.
아니, PT 형이 엄청 큼지막하게 너무 잘 드시는 거야. 그렇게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. 자, 고기밥 3개 바로 갑니다.
저도 두 공기 끝.
와, 빠르다.
형 밸런스 잘 맞춰야 돼.
아, 그래? 어차피 이것도 다 먹어야 돼, 근데. 국밥도.
아, 그렇긴 한데 나중에 맨밥만 먹는 수가 있어.
와, 순대 좋다.
여유롭게 성공하는 게 또 포인트입니다.
저는 식사하듯이 먹고 있어요, 지금 맛있게.
<laughs>
맛있나요?
야, 이거 고기에다 새우젓 살짝 올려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?
뭐 재영이는 당연히 가능하겠지만 저희 둘도 보여줘야죠.
다 보여줘야죠.
난 형이 궁금해, 가능할지.
<laughs> 어제 동료가 오늘의 적입니다. 설마 세 공기인가요?
얘도 세 공기야. 나도 세 공기고.
세 공기. 이거 진짜 먹어도 돼요?
아, 그래.
나도 세 공기 끝. 그냥 한꺼번에 가져왔는데?
아, 국밥도 양 많은데?
우리 지금 너무 여유가 없어 보인다? 말도 안 하고 계속 먹기만 하고 있어.
여유 없으세요, 당신?
두 개나 있어.
근데 국밥 6그릇 먹었잖아요. 그때 어땠어? 그때 좀 거의 그거였잖아, 너.
그때 거의 풀이었어. 나 국물까지 다 먹었잖아, 그때.
맞아. 그거 하나는 특이었지.
그리고 사실 저는 이렇게 먹는 걸 선호하지 않아요.
그냥 말아서?
아니, 국밥이 왜 국밥이야? 밥을 말아 먹어야 국밥이잖아. 난 아직 국밥 먹방을 시작한 거라고 생각 안 해.
아,
마지막 한 그릇을 말아 먹을 거야?
응. 지금 그냥 밥만 먹고 있어, 사실 반찬에.
피티 형 먹방 잘못됐다?
좀 난 결이 다르다. 국밥은 말아 먹어야지.
한 4공기부터 좀 배부르겠다. 와, 얘 4그릇이야.
김도윤 내 공기 끌려.
오케이.
쟤 왜 저래? 쟤 지피티랑 싸웠나봐.
절대 지면 안 되나 봐.
<laughs>
너 화경이가 지피티 형한테 지면 집에 못 들어온대? 저도 내 공기 끝?
빨리 넘겨야 될 것 같아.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많이 씹으면 배부를 것 같아.
인지하기 전에.
어떠신가요, 4공기?
저는 뭐 그냥 별다른 느낌 없어 아직까지.
아, 진짜?
응. 나 국물도 별로 안 먹었어. 이거 봐봐.
배때기에 그냥 밥풀 좀 묻었다?
그 밥만 덕지덕지 위에 붙어있다. <laughs> 이제 진짜 국밥을 좀 먹어볼까? 아, 한 공기 더 먹고 먹을까? 이게 정량이 한 공기란 말이야.
어? 좀 커, 이거.
5공기 그냥 먹고 6공기째를 여기 넣고 먹어야 돼.
형, 난 배불러.
5공기째? 3공기까지 좀 할만해. 저 4공기의 영역으로 들어가 봅니다.
오케이. Come on, 형 들어와.
와, 근데 확실히 뜨끈한 국밥 먹으니까 여기 에어컨 틀어졌는데도 땀난다.
더워, 나 지금. 나 지금 다리에 땀 흐르고 있어, 실제로.
짬패. 아.
근데 이렇게 국밥 하나에 밥 몇 그릇 먹는 사람 있을까? 일상생활에서?
진짜 근데 이런 밥 리필 되는데 와가지고 이제 국밥 하나 시켜서 두세 공기 드시지 않을까요?
고단하면?
한 두세 그릇 먹으신 분 많던데?
맞아.
그래?
응.
아, 그런 사람도 있더라. 국밥 시켜서 건더기에 국물 좀 떠서 한 그릇 먹고 한 그릇 더 시켜서 이제 말아서 먹고.
그리고 아니면 반찬 되게 많이 나오는 데 있잖아. 그런 데서 반찬이랑 좀 먹고 또 먹고.
두 가지 식사를 즐기는 거네.
그렇지. 5공기 끝.
와, 너 끝이야 이제?
나 이제 국밥 먹을게.
와.
비로소 국밥 먹방이잖아. 아, 나 이걸 기다렸어. 이거지.
혼자 신나셨어요 지금.
이게 국밥이지.
네 그릇째부터 조금 이제 좀 배부르기 시작한다.
와. 오, 야, 5공 끝.
와. 그만 다 먹으면 돼.
나 마지막 한 그릇?
응.
나도 말아 먹어야겠다, 마지막은.
네 그릇?
형도 꽤 순조롭네. 지금 배부른 기색 하나 없었어, 형.
아니, 배 좀 불러.
나도 이것만 다 먹으면 끝이요.
와, 부럽다.
응?
아, 나 끝이요?
확실히 쌀밥이 밀가루 빵이나 면보다 잘 넘어간다.
잘 넘어가?
덜 더부룩할 것 같아. 그냥 배가 좀 많이 부르는 거지.
아,
한국인이라 그래.
너도? <laughs> 너도 그래?
넌 중국 당면 먹어야 그렇잖아.
궁금했어 그냥.
또 순대 또 응? 새우젓 딱 올려서. 든든하다.
저는 옛날에 그 전보덮밥 있잖아요. 나 먹다가 체한 거. 그거 이후로 밥을 좀 빨리 못 먹겠어.
아, 트라우마 생겨서?
PTSD 생겼어.
난 옛날에 타로 밀키트 의리 먹방 했잖아.
<laughs>
그때 이후로 타로 밀키트 안 먹어.
아, 배부른데?
난 이걸로 대답할게.
와, 좋은 대답이었다.
또 약속은 약속이니까 사장님 여기 보쌈 소자 하나만 주세요. 도윤 좀 힘든가 보다 이제.
아, 이제 배불러.
형은 어때?
배불러.
몇 공기째야 이거?
다섯.
다섯이야 이거? 오, 많이 먹었네.
어.
한 공기만 더 먹으면 되네.
배 많이 부른데?
마지막 한 공기가 그거다. 진짜 많다.
마한 형이 배부르다고 느끼는 그 지점에서 더 먹을 수 있잖아. 배부르다고 느끼는 지점이 몇 퍼일 때 배불러 형?
난 한 70%?
아이, 그러면 한 공기는 더 먹지.
근데 내 공기차부터 배불렀는데?
네, 감사합니다.
네?
도윤 몇 퍼야 너 지금?
그냥 딱 좋아.
그렇게 배부르지 않나 본데?
GPT인데 완전?
어. 지피티 형 따라해봤어.
PT 형이 딱 좋다고 했잖아.
전 지금 딱 좋습니다.
난 딱 안 좋아 지금 상황이.
아, 딱 안 좋은 수준?
어.
나 하나도 안 좋아. 아, 마지막 간다. 계속 속도가 줄다, 속도가 줄어. 야, 고기 한번 봐봐.
와, 진짜 많다.
오, 독특하게 깻잎을 주시는구나. 아주 야들야들하고 좋다.
혼자 딴 세상에 가 계세요, 지금.
<laughs> 고기 한 점 올리고, 쌈장 올리고,
저희 지금 도전 중입니다. 그건 아시죠?
생마늘 올리고, 무말랭이도 올리고. 고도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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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도윤. 아, 도윤 쌉 가능.
와. 옛날에 우리 그 햇반 챌린지 할 때 생각난다.
아, 너무 좀 6공기 먹으니까 밸런스가 좀 안 맞는 느낌이 들긴 했다. 내가 이렇게 엄청 맛있게 먹진 못했어.
아, 6공기는 사실 좀 과해.
아니, 지피티 형은 맛있게 드시던데?
아, 그러니까 그건 진짜 재능이지.
쟤는 아니면 억텐이지.
약간 퍼포먼스는 좀 있었을 것 같긴 해.
<laughs> 아, 배는 별로 안 불렀는데 엄청 맛있게 먹지 못했어 솔직히.
너 딱 좋았어?
그냥 어거지로 밥 우겨 넣어서 이렇게 막 김치 좀 먹고 이렇게 먹다 보니까
그럼 진짜 PT 형이랑 비슷하네. PT 형 나중에 라면도 막 드시면서 가능 불가능 또 하실 것 같아.
피티랑 나랑 맞짱 뜨면 내가 지겠지?
개발리지.
어떤 걸로 맞짱 떠도 다 질 것 같은데? 하나만 생각해보자. 형이 이길 수 있는 거.
저 노래도 좀 하잖아.
아, 노래 잘하던데? 노래 엄청 잘하시던데?
이길 수 있는 거야? 롤도 잘하잖아.
롤도 엄청 잘하시던데?
못하는 게 뭐야?
영어? 수능 영어?
야, 모의고사 점수 내가 이길 수 있어.
구차하다, 구차해.
왜?
내가 판단할 때 형이 좀 더 웃겨.
<laughs> 아, 내가 웃겨. 그럼 됐어.
형이 좀 더 웃겨.
나도 해줘.
너랑 동급이야, 지피티.
울겠다 석윤이.
아니야, 형이 더.
팔은 안으로 굽는다 했어.
아, 근데 그 형이 더 위인 것 같기도 하고. 왜냐면 혼자 아프리카 방송도 막 진행하고.
그러니까.
와, 근데 진짜 먹방도 잘하시고 겜방도 잘하시고 운동도 잘하시고 유튜브에 딱 최적화되어 있으시다.
우리 셋이 모이면 근데 이겨.
아, 우리 셋이.
야, 내가 더 잘생겼지. 너가 3대 더 세지. 내가 더 웃기지. 이겼다.
그 셋이 덤벼서 이기는 거잖아.
그래도 삼위일체잖아 우리. 말씀드리는 순간.
어? 다 먹었어?
오! 국물만 남았어, 이 형.
와, 배 엄청 부르다.
와, 이거 보여줘. 다. 1, 2, 3, 4, 5, 6, 저 6층.
1, 2, 3, 4, 5, 6.
나도 6층.
자, 저희가 이 국밥집에 공깃밥 18개를 쓸었습니다.
<laughs> 사실 지피티 형이 뭐 우리 도발한 것도 아니고 사실 우리가 그냥 구차하게 그냥 매달려서 어떻게 컨텐츠 하나 뽑아본 건데.
네. 구차하게.
그치. 잘하잖아 우리 그런 거.
댓글에도 달려있긴 했어.
어.
지피티 형 밥 6공기 먹었다. 재영이 형 뭐하냐
아, 맞아 맞아.
맞아.
해달라. 뭐.
이대로 질 거냐.
지진 않았습니다.
네. 자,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나이트.